샬롬, 오늘도 큐티 자리에 나오신 여러분들 한 분 한 분을 주님의 이름으로 환영하고 축복합니다. 오늘 우리가 함께 나눌 큐티의 제목은 주님이 선히 여기시는 대로입니다. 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은 사무엘하 15장 26절의 말씀인데요. 제가 읽어보겠습니다. 그러나 그가 이와 같이 말씀하시기를 내가 너를 기뻐하지 아니한다 하시면 종이 여기 있사오니 선히 여기시는 대로 내게 행하시옵소서 하리라. 아멘. 자, 이제는 오늘 말씀이 또 어떤 성경의 배경을 가지고 있는지 우리가 성경 해설을 통해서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다윗이 아들 압살롬의 반란 때문에 도망하여 갈 때 다윗을 따르는 사람들은 다윗이 무엇을 가장 소중하게 여기는지 아주 잘 알고 있었습니다. 다윗은 이 물건을 볼 때 환호하고 감사하였고, 이 물건이 자기의 성으로 들어올 때 바지춤이 내려왔는지도 모를 만큼 춤을 추면서 기뻐했던 사람입니다. 여러분들 감이 오십니까? 그것은 바로 하나님의 법궤, 하나님의 언약궤였습니다. 하나님의 언약궤는 하나님의 임재의 상징이자 하나님의 능력의 상징이었습니다. 이것을 잘 알고 있었던 다윗의 제사장들은 다윗이 왕궁에서 도망가게 되었을 때 제일 먼저 법궤를 들고 다윗을 따랐습니다. 다윗이 가는 곳에 하나님의 교회가 함께하도록, 하나님의 임재가 다윗을 보호해 주도록 법궤를 보냈던 것입니다. 그런데 다윗의 반응은 어땠습니까? 다윗은 하나님을 내 편으로 만드는 일에는 관심을 갖지 않았습니다. 다윗의 관심은 오직 하나님은 여전히 하나님의 자리에 계시는데 나는 하나님 보시기에 합당한가 였습니다. 다윗의 간구는 하나님을 내 편으로 만들거나 내 뜻을 하나님 앞에 강요해서 하나님 이것을 해주십시오 라고 요구하는 것이 아니었습니다. 만약에 하나님이 보시기에 나를 합당하게 여기지 않으시고 너는 여기까지다 라고 말씀하신다면 맡았던 왕좌를 모두 내려놓고 왕관들을 벗어들고 하나님 앞에 다 드리겠다라는 마음뿐이었습니다. 주님께서 지금까지 나를 인도해 주신 것도 감사하니 내 사명을 다했다라고 말씀하시면 이곳에서 모든 옷을 벗고 초연히 주님이 베푸신 은혜에 감사하며 역사의 뒤안길로 조용히 사라지겠다라는 마음뿐이었습니다. 우리는 삶에서 해결할 수 없는 큰 위기와 문제를 겪게 되었을 때 어떤 기도를 드리고 있습니까? 하나님, 내 편이 되어주세요. 이 문제를 풀어주세요. 나를 도와주세요. 아마 이것이 우리의 보편적인 기도의 내용일 것입니다. 흔히 우리는 간청, 간구기도 혹은 보좌를 움직이는 기도라고 말은 하면서 우리의 뜻을 하나님 앞에 강제하고 강요하고 부르짖어서 마침내 무엇을 따내듯이 기도하는 것이 마땅한 줄 알고 생각합니다.
그러나 예수님께서 겟세마네 동산에서 기도하셨던 것을 우리가 기억하고 다윗이 일생일대의 위기 앞에서 기도했던 것처럼 만약 하나님이 나를 기뻐하지 않으신다면 하나님 뜻대로 하십시오. 하나님이 선히 여기시는 대로 나를 이끌어 주십시오. 라고 자신을 비워낼 수 있어야 합니다. 이것이야말로 참으로 그리스도를 따르는 모든 사람들이 마음에 새겨야 할 기도문인 겁니다. 우리의 삶은 어떠한가요? 여러분의 기도의 내용은 또 어떠한가요? 다윗이 이렇게 기도할 수 있었던 것은 하나님을 절대적으로 신뢰하고 있었기 때문입니다. 나의 판단보다 하나님의 판단이 옳고 내가 잘 되는 것보다 하나님의 이름이 영화롭게 되는 것이 타당했기 때문에 하나님이 어떠한 판단을 내리셔도 하나님의 뜻은 항상 옳습니다. 설령 그것이 나에게 손해가 될지라도 그것이 하나님의 영광이 된다면 그것은 모두 옳습니다 라고 하면서 하나님을 전적으로 신뢰했기 때문에 다윗은 이렇게 자기의 뜻을 내려놓는 기도를 드릴 수 있었던 것입니다. 여러분, 오늘 하루를 살아가면서 그리고 우리의 남은 인생을, 남은 생애를 살아가면서 다윗의 이 마음을 우리 마음에 새기길 원합니다. 그래서 어떠한 삶의 자리에서도 가장 먼저 하나님의 뜻이 이루어지도록 자신을 내려놓는 삶을 살아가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간절히 소망합니다. 자, 이제는 오늘 말씀을 우리 삶에 적용해보는 적용하기 시간인데요. 질문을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절망의 상황에서 내가 하나님께 간절히 구할 것은 무엇인가요? 오늘 말씀의 핵심적인 주제가 되기도 하지만 우리가 절망의 상황 속에서 하나님께 간절히 구할 것이 무엇인지, 우리가 평소라면 하나님께 도움을 구하는 것에서 그쳤겠지만 오늘 말씀을 기억한다면 하나님의 뜻이 무엇인지, 설령 지금 이 고난이 하나님의 계획이라면 정말 담대함으로 순종하며 묵묵히 참아낼 수 있도록 하나님의 힘을 허락하여 달라고, 하나님 함께 해달라고 기도하기 원하고, 또 내 생각과는 다를지라도 하나님의 뜻이 그리고 하나님의 선하심대로라면 순종할 수 있는 믿음을 허락하여 달라고 우리 함께 기도할 수 있기를 간절히 간절히 소망합니다. 자, 이제는 우리의 결단을 주님 앞에 올려드리면서 다 함께 기도하심으로 오늘 큐티를 마치겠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하나님, 살면서 내 뜻을 이루고 싶을 때 오늘 다윗이 드린 이 기도가 마음속에 떠오르게 해주세요. 나의 원대로 마시고 하나님이 선하게 여기신 대로 해달라는 다윗의 간구를 나의 마음과 입술에 새기고 하나님을 신뢰하는 삶을 살아갈 수 있게 해주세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드립니다. 아멘.